늦여름부터 초가을, 지금 아니면 못 먹는 과일. 바로 무화과인데요. 특히 중년 여성에게 최고의 보약인 이유 다섯 가지 지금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피부 노화를 늦추고 주름을 완화해 탄력 있는 피부를 지켜줍니다. 두 번째는 단백질과 무기질이 풍부해 생리통 완화와 여성 호르몬 균형 유지에 도움을 줘요. 세 번째는 칼륨과 베르갑텐이 나트륨을 배출하고 노폐물을 제거해 혈압 관리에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는 단백질 분해 효소 피신이 고기 소화를 돕고 식사 후 더부룩함을 줄여줘요. 다섯 번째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로 해소까지 도와줍니다. 중년 여성 건강에 꼭 필요한 제철 과일 무화과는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. 당신 일상의 건강 플러스 써니라이프였습니다.